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서구에 거주하는 30대 직장인 윤덕선이라고 합니다. 김종혁 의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최근 여당의 지지율 상승을 일으킨 주요 원인에 대한 분석과 향후 정치적 대응에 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는지 질문드립니다.
네, 뭐 여론조사 기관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추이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대응은 제가 현재 지도부가 아니라서 <laughs> 말씀드릴 수는 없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지지율이 왜 올라가느냐에 대해서는 뭐 워낙 많은 분석이 있었어요.
네.
그게 저희 당의 자체적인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건 뭐 다 아는 거 아닙니까? 김문수 장관도 오늘 인터뷰 보니까 자기도 자기가 왜 지지가 <laughs> 올라가는지 모르겠다. 내가 별로 한 것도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. 딱 저희 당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 당이 뭐 한 게 별로 없어요. 근데 대통령께서 이 사안을 처음에 이제 조기 퇴진을 하겠다라고 그걸 받아들였다가 5일 만에 그거를 걷어들이면서 뭐 나는 잘못한 게 없다, 싸우겠다라고 얘기를 했고, 그런 과정에서 이제 야당이, 민주당이 그 굉장히 점령군 같은 태도를, 뭐 이게 좀 죄송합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점령군 같은 태도를 보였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줄탄핵을 시키겠다, 대행이든 대대행이든 다 탄핵시키고 5명을 한꺼번에 탄핵시키겠다. 그리고 여기 젊은 분들 많이 계시니까 카톡에 대해서도 우리가 문제 삼겠다. 그리고 뭐 민주파출소를 운영을 해서 뭐 문제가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 언제부터 정당이 도대체 그 파출소 기능까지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그런 얘기들이 다 쌓이면서 거기에 대한 거부감이 그 국민의힘에 대한 그런 지지로 올라간 거여서 이게 저희가 잘해서 올라갔다는 생각 전혀 안 하고 있고요. 따라서 상대방이 잘하면 저희는 또 꺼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불안한 그런 상황인 거라고 생각합니다.
반사효과라고 해석을 하신 것 같은데요.
그게 뭐 그냥 반사 효과가 제일 큰 거죠.
네.
뭐.